빅아일랜드 코스트코. 주중에는 오전 10시부터 오픈하고요. 주말에는 토요일만 9시 반 오픈합니다. 여기까지는 평범합니다. 어쨌든 코스트코 하와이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제품 쪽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이런 일본 과자들 노리마키가 파네요. 이거는 저희는 오면은 꼭 사는 제품이에요. 타로랑 고구마가 섞인 거. 사실은 타로만 있으면 더 좋겠는데 항상 보면 코스코에는 타로만은 없더라고요. 이 과자도 유명합니다. 오노 Giant Shrimp Chip. 하와이안 감자칩 종류는 어쨌든 아주 특별할 게 없어서 저희는 별로 구매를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마카다미아 초콜릿 여러 종류 판매하고 있고요. 가격은 코스코가 가장 저렴합니다. 이렇게 소포장돼서 나눠주기 좋은 제품들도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이 제품은 요번에 와서 처음 보는데요. 포장이 너무 레트로하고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이 쇼핑하는 것 중에 하나인 마카다미아 너트. 종류가 6가지 섞인 것, 이게 제일 많이 사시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차라리 큰 봉지가 가성비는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미니어처 돼가지고 작게 포장된 것도 괜찮아요. 개인적으로 이 아일랜드 프린세스 요거 정말 강추해드려요. 여기 팝콘도 괜찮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초콜릿이 훨씬 낫습니다. 저는 이거는 안 사봤어요. 단 거에 또 단 거라 파인애플을 초콜릿으로 코팅한 거. 요건 초코모찌. 요거 은근 맛있습니다. 쌀과자에 초콜릿 코팅한 거예요. 아일랜드 프린세스 하와이안 마카다미아 너트 요거 정말 괜찮습니다. 양도 넉넉하고요. 그리고 커피를 좀 대용량 사가실 분들은 코스코 커피 섹션도 한번 보세요. 지금 보여드리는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있는데 정말 큽니다.
이 꿀이 너무 크고 무거워서 저도 한 번도 못 사갔지만 사실 가성비는 너무 좋습니다. 이거 비싸요. 이런 미국 초콜릿 칩 쿠키 이런 것도 꼭 하와이 제품 아니라도 괜찮죠? 쿠키 인 파라다이스 마카다미아 쿠키가 요게 굉장히 괜찮습니다. 한번 안 사보셨으면 요거 추천드려요. 호놀룰루 쿠키 컴퍼니 쿠키도 코스코가 조금 더 저렴하니까 오시면 한번 보세요. 크기 보시면은 쿠키 인 파라다이스가 좀 더 양은 많습니다. 그리고 선물용으로 좋은 이 다이아몬드 베이커리 쿠키는 하나하나 소포장되어 있고 또 이게 4개로 나눠져 있어서 좋습니다. 저희가 4박 5일 동안 빅아일랜드 있으면서 생수를 아예 한 박스를 사는 게 더 저렴할 것 같아요. 그리고 냉장식품들이 있는데 이런 칵테일 새우 이거는 LA도 팔고 미국 전국구 비슷할 것 같아요. 포키. 가성비는 코스코 포키를 못 따라가죠. 맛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코스코에도 이런 하와이안 셔츠들을 판매하는데 가격 면에서는 참 괜찮다고 해요. 저희는 사실 사서 입어본 적은 없어서 잘은 모르겠는데 선물용으로도 괜찮고 어쨌든 다양한 하와이안 셔츠 코스코에서 찾아보세요. 여성분들 혹시 수영복이 문제가 생기거나 하셨다면 코스코에서도 구매 가능하시고요. 또 이런 사롱 같은 것도 파니까 코스코에서 물놀이 용품이 갑자기 더 필요하실 경우는 한번 보실만 합니다. 지금 래시가드가 세일해서 13불에 판매하고 있는데 가격 참 좋죠? 그리고 냉장 코너야 이제 가볍게 패스해 주고요. 어차피 사가지도 못하니까. 파인애플이 한 개에 3불 69. 파인애플 여기 밖에서 사시면은 장터에서 9불에서 12불까지도 해요. 하와이 파인애플 코스코가 확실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사실 파파야를 너무 좋아해서 찾고 있었는데 생파파야가 없어서 이렇게 썰어 놓은 것밖에 없네요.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됩니다. 그리고 주류 섹션, 하와이에서 만든 맥주들, 코나 브랜드도 있고 각 섬에서 만든 브랜드들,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 코너도 한번 보세요. 근데 좀 너무 많긴 하네요. 그쵸?
혹시 미국 버번 좋아하시는 분들 이 Angel's Envy 맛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각종 양주도 판매를 하는데 가격이 어떤지 잘 모르겠네요. 나머지는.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몇 가지 구매를 해서 이제 저희 숙소로 이동하려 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